지하철로 일단 갑니다. 근데 벌써 일본 2일차라 그런지 적응해버렸습니다. 신기한 게 별로 없네. <laughs> 어디로 갈까요? 누노비키 폭포 그림을 그려놨네. 와, 아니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온 폭포인데 진짜 이 정도로. 영상으로 막 그런 풀들을 찍고 있는데 어떤 어르신분이 저를 이렇게 지긋하게 그냥 바라보시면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그냥 웃으면서 이렇게 고개를 끄덕해 주시는 게 감사한 마음이었네요. 거대한 물보라는 이렇게 우리 마음을 떨리게 할까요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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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이 예쁘다. 사람들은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느라 바쁜데 그 목표로 가는 과정에 있는 그 순간들은 때때로 놓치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말하는 목표도 그냥 순간순간의 점들 중 하나일 텐데 말이죠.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서, 세상을 어떤 관점으로 보는지에 따라서 세상은 정말 다르게 보이겠죠? 저는 그런 사람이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냥 의미가 없는 곳에서도 의미를 만들어내. 에이, 근데 예쁘다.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길도 지나고 여기 좋다. 와, 진짜 이거 맞나? 와! 와! 차이나타운 빨간색 타워다. 비 고베. 비 갑자기 많이 오네. 옷이 아까 전에 미끄럼틀하다 다 젖었거든요. 물웅덩이에 찰방찰방 하는 게 재밌네요. 이건 빨간색으로 변한다고? 바퀴벌레인가? 일본 왜 이렇게 커냐? 일본 라면. 오사카 도착. 할인 많이 하고 괜찮네요. 야키소바 빵을 샀습니다. 그 집에 소스 있었잖아. 그게 이거랑 맛이 똑같네. 찍어주겠어.
낮에 보니까 감동이 좀 덜하네.
김약국의 피카츄. 약국에서 먹을 거 밤.
맛있어 보여.
일본은 자전거 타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. 비가 오는데 한국에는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. 보시면 그냥 우산 이렇게 쓰고 가십니다. 비가 진짜 많이 오는데. <laughs> 일기예보 누가 저녁에 비 그친다 했냐. 그냥 한 손으로 우산 잡고 그냥 타시는 분. 아니, 여기는 그냥 다들 일단은 한 손 운전을 굉장히 스무스하게 하시고 우산 들고도 그냥 진짜 잘 타요. 오사카의 구시가지, 이게 신세카이의 명물인가?